엔트리 이 급 예상문제 팔 회를 풀어보겠습니다. 태블릿 액정 화면을 터치하여 켜고 끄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글상자를 보이고 이 초를 기다렸다가 터치해보세요 라고 쓴다. 이후 이 초를 기다렸다가 모양을 숨기고 표시 신호를 보낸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모양 숨기기, 액정에도 코딩을 하고요. 그 다음에 타블릿에도 모양 숨기기를 하고 표시 신호를 받으면 표시 신호를 받으면 모양을 보인다. 액정 화면에서 표시 신호를 받으면 모양 보이기를 하고 계속 반복하여 아래 기능을 수행한다. 만일 액정 화면에 닿은 상태에서 만일 마우스를 클릭하면 동시 두 가지가 돼야 되네요. 그러면 판단해서 and 그리고의 조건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액정 화면에 닿고 마우스가 클릭을 하면 그리고의 조건을 써야지 동시에 두 가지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실행이 되고요. 액정 화면의 모양을 다음 모양으로 바꾸고 액정 화면의 모양을 다음 모양으로 바꾸고 영 점 오 초를 기다린다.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터치해 보세요. 클릭, 클릭. 네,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숲속을 운전하는 경찰차가 공사장을 지나 집까지 도착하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장면 이와 장면 삼에서 장면 일을 시작한다. 장면 일을 시작을 하고요. 이것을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장면 삼에도 장면 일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했고요. 장면 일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어, 오른쪽 벽에 닿을 때까지, 뭐뭐 할 때까지 오른쪽 벽에 닿을 때까지 어, 이동 방향으로 오만큼 움직인다. 어, 닿으면 장면 이를 시작한다. 만약에 오른쪽 벽에 닿으면 장면 이를 시작한다. 아, 장면 일의 경찰차에서 장면이 시작되면 오른쪽 벽에 닿을 때까지 반복하여 이동 방향으로 오만큼씩 움직인 후 시작할 때도 오른쪽으로 움직이지만 장면이 시작했을 때에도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어떨 때 동작하느냐면 여기 왼쪽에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이 루틴이 돌 것이고요. 만약에 이 번이나 삼 번에서 어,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된다면 어, 얘는 실행이 안 되고 이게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라고 해서 두 개가 동시에 시작이 되는 게 아니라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땐 이게 실행이 되고 장면 이 번이나 삼에서 시작할 땐 이 루틴이 시작이 됩니다. 장면 이에서는 어, 장면이 시작되면, 예, 시작하기가 아니라 장면 이로 이동이 된다면 장면 이, 장면 삼이 시작이 된다면 오른쪽 벽으로 닿을 때까지, 아, 신호등에 닿을 때까지네요. 신호등에 닿을 때까지 움직이고, 만약에 신호등에 닿으면 장면 이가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도착을 이 초 동안 말한다. 그리고 모든 코드를 멈춘다.
도착 이렇게 이 초 동안 하고요. 예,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하기를 지금 삼에서 시작했죠. 시작을 눌러도 일로 가서 이동을 한 후에 삼에서 어, 다시 여기 이에서 삼으로 가야 되는데 이에서 계속 도네요. 다시 장면 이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에서 다시 이, 삼으로 가서 멈춤. 장면 일에서 시작을 해도 시작을 하고 이, 삼을 지나서 멈춤. 예, 이렇게 해서 어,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바닷속에서 움직이는 꽃게가 비눗방울을 만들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꽃게가 계속 반복하여 어, 영 점 일부터 일 사이의 무작위 수초로 어, 위치로 이동한 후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영 점 일 초와 초와 일 사이에 난수를 발생해서 마이너스 이백사십, 이것도 무작위 수가 또 필요하네요. 아, y는 고정, 백이십으로 고정이고요. x는 마이너스 이백사십부터 이백사십으로. 이후 비눗방울의 복제본을 만든다. 이후 복제본 만들기. 비눗방울의 복제본을 만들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비눗방울이, 비눗방울이 계속 반복하여 꽃게 위치로 이동한다. 뭐뭐 위치로 이동, 꽃게 위치로 이동. 비눗방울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면, 처음 생성되면 크기를 오부터 십 사이로 크기를 정한 후 크기를 무작위수로 오부터 십 사이의 무작위수로 정한 후 위쪽 벽에 닿을 때까지 만일 뭐뭐, 뭐뭐 할 때까지 위쪽 벽에 닿을 때까지 영 점 이만큼 바꾸고 방향을 오만큼 회전한 다음 방향을 오만큼 회전하기. Y좌표를 이만큼 바꾼다. Y좌표를 오만큼 바꾼다. 그리고 복제본을 삭제한다. 비눗방울의 복제본을 삭제한다. 어, 이 루틴 밖에서 삭제를 해줘야지 안에서 하면은 보이기도 전에 삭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밖에다가 두고, 어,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네, 모양이 점점 커지죠. 비눗방울도. 예, 이렇게 해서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동전을 넣고 원하는 음료를 선택하여 꺼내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콜라 원의 모양을 숨긴다. 콜라 사이다 원도 마찬가지고요. 동전을 클릭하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일 초 동안 위치로 이동하기. 근데 X좌표는 마이너스 십팔이고요. Y좌표는 마이너스 오십오. 동전 투입 신호를 보내고 모양을 숨긴다. 동전 투입을 보고 모양을 숨기기. 동전을 클릭하면 크기를 마이너스 십만큼 바꾸고 크기를 십만큼 바꾸고 바꾼 후 영 점 오 초 기다리기를 계속 반복한다. 바꾸고 영 점 오 초 기다리기, 영 점 오 초 기다리기를 계속 반복한다. 동전 투입 신호를 받으면 콜라 투 모양으로 바꾸고 콜라 투 모양으로 바꾸고 마우스 포인트에 닿은 상태에서 마우스를 클릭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뭐뭐 할 때까지 기다리기, 기다리기가 있습니다. 판단에서 두 가지 조건이죠. 마우스 포인터에 닿은 상태에서 마우스를 클릭할 때까지 이렇게까지 기다리다가 콜라 선택 신호를 보낸다. 콜라 선택 신호를 보낸다. 이것을 복사해서 사이다에다가도 똑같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사이다 투로 바꾸고 사이다 선택 신호를 보낸다. 그리고 이 여기서 신호를 받았을 때 콜라 신호를 받으면 콜라 모양을 보인다. 사이다 선택을 받으면 사이다 모양을 보낸다. 이렇게 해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사이다 정지하기. 이렇게 해서 결과를 확인했는데요. 어, 지금 동전이 점점 커지고 있죠. 크기가 십이 아니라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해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콜라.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모양이 계속 줄어들면은 이 프로그램 콜라 선택하기 전까지는 얘가 계속 모양을 줄이고 있을 테니까 이건 좀 불합리한 코딩 조립 같거든요. 그래서 한 횟수만큼 적절하게 줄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다섯 번 정도 줄이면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줄이면 음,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를 하면 좋겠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 테스트를 계속 연이어서 할 수 있도록 한번 보겠습니다. 동전을 누르면 다섯 번 줄이고 사이다. 다시 동전을 누르면 콜라. 이렇게 아까는 한 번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여러 번 테스트를 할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해서 잠깐 어, 두 가지만 수정해 보았습니다. 어, 버튼을 클릭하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도록 아래 조건에 맞게 코딩하시오. 어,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X좌표, Y좌표를 이동한다. Y는 마이너스 백. 실행 신호를 보내고 모양을 숨긴다. 별이 실행 신호를 받으면 X 변수를 마이너스 이백으로 정하고 Y를 구십으로 정한다. 세 번 반복하여 아래 기능을 실행한다. 다섯 번 반복하여 다음을 실행한다. 세 번과 다섯 번, 삼, 오, 십오, 열다섯 번을 실행한다는 뜻입니다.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X의 값은 X 변수값, Y의 값은 Y 변수값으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복제본을 만들겠습니다. 만드는데 별의 복제본을 만듭니다. 하고 여기다가 X 변수에 백만큼 더한다. 여기 어, 복제본을 만들고 X 변수에 백을 더한다는 건 그 바로 백만큼 옆으로 가서 또 별을 생성하고 옆으로 가서 별을 생성하고 이렇게 해서 다섯 번을 반복하겠다는 뜻입니다. X의 값에 백만큼 더하고 그래서 뭐뭐만큼 정하고 차감하기. X의 값을 마이너스 이백으로 정하고 Y 변수의 값을 마이너스 팔십만큼 차감합니다. 별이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면 다음 모양으로 바꾸고 별이 처음 생성되면 다음 모양으로 바꾸고 영 점 이 초 기다리기를 영 점 이 초 기다리기를 계속 반복한다. 처음 생성되었을 때 다음 모양으로 바꾼 다음에 그 자리에서 계속 다음 모양이 어떤 건가요? 이 모양이네요. 예. 그래서 별이 반짝이는 모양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위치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음, 처음 위치가 잘못됐나 보네요. 이 마이너스 이백에 구십으로 정하고 아, y 값을 x는 마이너스 이백, y는 구십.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열다섯 개가 생성돼서 계속 반짝이네요. 이렇게 해서 결과를 확인했습니다.